안녕하세요. 따영입니다. 여러분은 서울 호캉스 호텔을 고르신다면 어떤 기준으로 선택하시나요? 이번 영상에서는 멋진 전망을 자랑하는 서울의 최고 호텔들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서울의 아름다운 스카이라인, 한강의 여유로운 풍경, 그리고 화려한 야경까지 일상의 피로를 풀고 잊지 못할 특별한 추억을 만들 수 있는 호캉스 호텔 5군데를 추천드리고자 합니다. 한강뷰, 남산뷰, 시티뷰 각각 최고의 전망을 갖춘 전망 좋은 호텔, 서울 호캉스 호텔 베스트 5 지금부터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추천드리는 서울 호캉스 전망 좋은 호텔은 포시즌스 호텔 서울입니다. 이곳은 5성급 호텔로 구글 평점 4.5점, 마이리얼트리 평점은 4.7점입니다. 포시즌스 호텔 서울은 광화문역 7번 출구에서 도보로 2분 거리에 위치한 곳으로 광화문 광장부터 세종문화회관에 이르는 서울 도심 city view와 경복궁을 전망할 수 있는 매력적인 호텔입니다. 이곳 객실은 디럭스룸, 프리미엄 룸 등의 스타일리시하고 모던한 인테리어의 게스트룸과 스위트룸, special 스위트룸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호캉스를 위해 추천드리는 객실은 시티뷰 Executive Suite와 Palace View Executive Suite입니다. City view를 자랑하는 Executive Suite는 king bed 1개 또는 double bed 2개로 성인 2명과 유아 1명 또는 성인 2명과 유아 2명까지 숙박할 수 있습니다. 서울 도심을 한눈에 바라볼 수 있는 city view는 한국 청자의 푸른색과 따뜻한 흑빛이 어우러지는 인테리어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에 반해 Palace View 스위트룸은 욕실을 포함한 모든 공간에서 경복궁을 전망할 수 있는 객실입니다. 성인 3명 또는 성인 2명과 유아 2명이 숙박 가능한 객실로 이태리 화이트 대리석 타일 욕조와 rainforest 샤워 2개의 세면대를 갖춰 스파 분위기를 즐길 수 있습니다. 포시즌스 호텔에는 호캉스를 위한 여러 편의시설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총 3개의 수영장, 사우나, 피트니스, barbershop, 더 네일바 등이 있으며 all day dining 뷔페를 포함해 총 7개의 레스토랑과 베이커리, 바 등이 있습니다. 포시즌스 호텔은 서울의 광화문, 세종문화회관, 북촌 한옥마을, 명동거리까지 서울을 대표하는 명소 모두 가깝게 이동할 수 있는 곳에 위치해 있습니다. 서울의 아름다운 도심 야경과 경복궁을 전망하며 호캉스하고 싶으신 분들이라면 포시즌스 호텔을 추천드립니다. 다음으로 추천드리는 곳은 콘래드 서울입니다. 이곳은 5성급 호텔로 구글 평점 4.4점, 마이리얼트리 평점 4.5점입니다. 콘래드 서울은 서울 여의도에 위치한 곳으로 한강뷰를 전망할 수 있는 대표적인 호캉스 호텔이자 IFC몰과 더 현대 서울과 연결되어 최적화된 쇼핑을 할 수 있는 럭셔리 호텔입니다. 이곳 객실은 20층을 기준으로 구분되어 있습니다. 20층 이하는 city view 또는 한강뷰를 전망할 수 있는 디럭스룸, 21층부터는 한강뷰 전망의 프리미엄 객실로 나뉩니다. 한강뷰를 전망하기에 추천드리는 객실로는 King Executive Bed Riverview와 Grand King Corner Suite Riverview입니다. King Executive Bed Riverview는 욕조와 샤워실이 분리된 공간과 king size 침대 타입으로 한강뷰를 감상하며 럭셔리한 호캉스를 보내기 좋습니다.
그랜드 킹코너 스위트 리버뷰는 한강과 함께 여의도 시티와 여의도 공원을 파노라마처럼 180도 전망하실 수 있는 곳으로 호캉스를 즐길 수 있는 편의시설이 모두 준비되어 있습니다. 콘래드 서울은 스파, 피트니스 클럽, 실내 수영장이 준비되어 있고 전 세계 요리를 맛볼 수 있는 여러 레스토랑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이 중에서도 호텔 최상층인 37층의 바는 탁 트인 전망과 함께 고급 그릴 요리를 즐기실 수 있습니다. 콘래드 서울은 더 현대서울을 비롯한 IFC몰과 연결된 호텔로 쇼핑하기 편리하고 5호선과 9호선이 오가는 곳으로 인천공항, 김포공항, 서울역 등 서울 각 지역으로 이동하기 편리한 위치입니다. 한강뷰와 여의도의 야경을 함께 전망하고 싶으신 분들이라면 콘래드 서울에서 호캉스 해보시기를 추천드립니다. 다음으로 추천드리는 전망 좋은 서울 호캉스 호텔은 그랜드 하얏트 서울입니다. 이곳은 5성급 호텔로 구글 평점 4.4점, 마이리얼트립 평점은 4.4점입니다. 그랜드 하얏트 서울은 남산 아래 위치한 곳으로 서울의 대표 랜드마크인 남산을 전망할 수 있는 남산뷰 호텔입니다. 이곳은 우아하고 고급스러운 분위기로 호캉스 호텔의 대표로 꼽히는 곳입니다. 이곳 남산뷰 객실은 전통 문화에서 영감을 받아 인테리어된 모던하면서도 편안한 분위기를 느끼실 수 있습니다. 추천드리는 남산뷰 객실로는 king bed mountain view룸과 king bed corner룸입니다. 두 객실 모두 고층에 위치한 곳으로 남산과 함께 탁 트인 도시 전망을 함께 감상하실 수 있는데요. 킹 사이즈 침대 1개와 소파베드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랜드 하얏트 서울에서는 남산뷰뿐만 아니라 한강과 도심도 함께 전망할 수 있는데 스위트룸을 이용하시면 됩니다. 호텔에는 가든 분위기를 더한 실내 수영장, 필라테스와 자이로토닉을 함께 즐길 수 있는 스튜디오, 피트니스 센터, 테니스, 스쿼시 등을 즐길 수 있는 코트가 별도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랜드 하얏트 서울 레스토랑은 총 11개로 다채로운 메뉴를 드실 수 있습니다. 특히 조식을 먹을 수 있는 all dining 레스토랑 테라스는 봄부터 가을까지 야외 테라스에서 식사할 수 있어 좀 더 상쾌한 아침을 드실 수 있습니다. 그랜드 하얏트 서울은 이태원, 명동, 동대문 등의 서울 대표 관광지와 가까운 위치에 있습니다. 최근 리모델링을 마쳐 더욱 쾌적한 컨디션을 즐길 수 있는 그랜드 하얏트 서울에서 남산뷰와 함께 호캉스하고 싶으신 분들이라면 숙박해 보시기를 추천드립니다. 다음으로 추천드리는 서울 호캉스 호텔은 파크 하얏트 서울입니다. 파크 하얏트 서울은 5성급 호텔로 구글 평점 4.4점, 마이리얼트립 평점은 4.5점입니다. 파크 하얏트 서울은 강남 코엑스 근처에 위치한 곳으로 럭셔리한 호캉스를 즐길 수 있는 시티뷰 호텔입니다. 이곳 객실은 king bed view, king bed city view deluxe, 파크 스위트 king, king bed high floor 등으로 나뉘어 있는데 추천드리는 시티뷰 전망 객실은 king bed view룸과 king bed high floor 룸입니다. King bed view는 15층부터 22층 사이에 있는 객실로 강남을 한눈에 전망할 수 있고 깊은 욕조가 있는 넓은 욕실이 특징인 곳입니다. King bed high floor 룸은 역시 같은 층에 배치된 객실로 통창으로 도심을 전망할 수 있는 룸입니다.
화강암으로 구성된 유니크한 욕실에서 city view를 감상하며 호캉스를 즐기기 좋습니다. 파크 하얏트 서울에는 통창과 화강암으로 둘러싸인 인피니티 풀과 사우나, 피트니스 스튜디오, 스파가 있고 레스토랑은 정통 이탈리아 요리와 일식을 맛볼 수 있는 곳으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 외에도 24층에 위치한 더 라운지에서는 city view를 감상하며 한국식 요리, 전통 차, 칵테일을 즐길 수 있습니다. 서울을 대표하는 도시 중 한 곳인 강남, 화려한 도심을 한눈에 바라보며 호캉스할 수 있는 호텔을 찾으신다면 파크하얏트 서울에서 숙박해 보시기를 추천드립니다. 마지막으로 추천드리는 서울 호캉스 호텔은 호텔 나루 서울 엠갤러리 앰배서더입니다. 이곳은 5성급 호텔로 구글 평점 4.6점, 마이리얼트리 평점 4.5점입니다. 호텔 나루 서울 엠갤러리 앰배서더는 서울 마포에 위치한 곳으로 뛰어난 한강뷰를 자랑하는 곳입니다. 이곳은 전체 24층, 객실 196개 호텔로 한강과 밤섬을 전망하며 호캉스할 수 있는 곳입니다. 이곳 객실은 슈페리어 시티뷰부터 프리미어 남산, 디럭스 리버 등의 일반 룸과 스위트룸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한강뷰를 전망할 수 있는 곳으로 추천드리는 객실은 나루 스위트룸으로 거실과 전용 야외 테라스를 갖춘 곳입니다. 킹사이즈 침대 1개가 세팅되어 있고 최대 3인까지 머무를 수 있습니다. 호텔 나루 서울 엠갤러리 앰배서더는 20층을 메인 로비로 어느 곳을 가도 쉽게 한강을 전망할 수 있는 것이 특징입니다. 같은 층에 있는 인피니티 풀에서 노을진 한강을 바라보며 수영을 즐기는 것도 추천드립니다. 수영장 외에도 헬스장, 사우나를 포함한 피트니스 센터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호텔 대표 레스토랑 보이시는 한강뷰를 감상하며 조식을 맛볼 수 있고 22층에 위치한 라운지는 한강 야경으로 더욱 분위기 있는 시간을 보내기에 안성맞춤인 곳입니다. 이곳은 홍대, 여의도, 용산, 남산까지 서울을 대표하는 지역으로 이동하기 좋은 위치에 있어 한국인뿐 아니라 외국인들에게도 인기 있는 곳입니다. 서울의 대표 랜드마크인 한강을 전망하며 호캉스하고 싶은 분들이라면 호텔 나루 서울 엠갤러리 앰배서더를 추천드립니다. 지금까지 전망 좋은 서울 호텔 5군데를 추천드렸습니다. 호캉스를 위해 전망 좋은 곳을 찾고 계신다면 각 추천 포인트를 비교해 보시면서 여행 계획에 도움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또 다음 여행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저희 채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도 잊지 마시고요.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